그 이승철,
제가 그 마이크 드릴 테니까 한 말씀 하실래요?
뭔 얘기해야지.
그 지금 이거 저기 1인 시 하시는데 여기 가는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예.
자, 전 세계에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국회의사당입니다. 지금 여기서 피켓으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공수처법 반대한다, 시진핑 방해 반대한다, 공자학원 폐쇄하라, 이걸 가지고 지금 1인 시위를 하고 계시는데 아주 똑똑하게 생기신 분이고 그러십니다. 이분한테 마이크를 넘겨들어 가지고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고 법치국가입니다. 대한민국 건국 70주년 우리나라 법이 이 나라 번영케 시켰고 다수의 국민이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왔습니다. 지금 극소수의 사람들이 공수처법을 설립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법 위에서 군림해야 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자기네가 소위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네가 준법자되며 법의 지킴을 받습니다. 자기네가 범법하고 나서 벌을 받지 않겠다? 있을 수 없어요. 대한민국은 법치 나라입니다. 나는 외칩니다. 공수처 반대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준법하세요. 그러면 법이 지켜줍니다. 법을 짓밟고 악의 탈을 쓰고 법치를 해체하겠다? 어느 누구도 그런 권한이 없다는 거. 대한민국 법 누구도 건들 수 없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만들어준 법이야. 공수처 반드시 반대하고 폐쇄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에요, 여기. 여기가 북한이 아니에요.
그리고 차별금지법. 인간이 인간다워야죠. 인간이 창조 질서에서 벗어나서 그 주장하는 모든 거 추하지 악하지 않습니까? 그 동성애가 뭡니까? 창조 질서 파괴하고 남자가 남자가 어떻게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까? 사회 파괴고 이거는 이 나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이거보단 더 추한 거 없어요. 동물들도 암수짝하거든요. 왜 인간이 동성애 해야 됩니까? 우리나라 동성애 때문에 청소년 에이즈 환병률이 전 세계 1위예요. 나라가 4조 원 들여서 걔네들 병을 고쳐줘야 돼. 근데 걔네들을 잘못했다고 돌이키라고 그 아이들을 설득해서 돌이키게 해야지. 무슨 뭐 합법화 시켜가지고 그런 법이 필요 없어요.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야 돼요. 동성애 원하면 동성애 합법화된 나라 가서 살으라고요. 대한민국은 허용하지 않아. 그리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경제 발전 때문에 뭐 중국 이러쿵 저러쿵 말하는데요. 미안합니다. 걔네들이 우리나라 땅을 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 왜 자기네가 우리나라 땅에서 차이나타운을 만들어야 돼요? 만들고 싶으면 자기 나라에서 만들어요. 차이나타운 보고 싶은 사람 다 중국 가서 보면 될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무슨 차이나타운 만드는 자기 나라야? 꼼수가 있는 거예요. 뭔 짓 한지 자기네가 다 알아. 반대합니다. 시진핑. 대한민국 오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사회주의와 공존할 수 없어.
맞습니다.
그리고요, 이것들 공작학원 2004년부터 대한민국 제일 일찍이 들어와서 지금 23개나 공작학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 뭘 하고 있어요? 공산주의 교육하고 있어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하나님 창조 질서만 따르는 우리나라예요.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예요. 누가 이 나라 지킬 수 있으며 반대합니다. 공작학원 빨리 폐쇄하세요. 돈 먹은 자들 빨리 회개하고 돈 몇 푼 먹었다고 이 나라 중국에 넘겨주고 북한에 넘겨주고, 양심이라고는. 자기가 범죄하는 거는 어쩔 수 없어. 그건 안 막아. 자기가 범죄한 거 벌에, 법에 그 벌을 받으면 되는데 이 나라를 누가 넘기래? 자기 혼자 사는 나라야? 이 나라는 국민의 나라입니다. 누구도 이 나라 어디 넘길 수도 없어. 대한민국 하나님이 지켜. 우리는 이 나라 진짜 누구도 손대는 거 우리는 허용하지 않아요. 대한민국 오로지 자유민주주의, 오로지 법치, 오로지 헌법, 오로지 복음 한국. 하나님 창조 질서 벗어나는 나라, 잘 되는 나라 없어요. 다 멸망합니다. 고돔 소모라만 멸망합니까? 정신 차리세요. 일어나서 반항해야 되고요. 잘못된 거 잘못했다고 외쳐야 돼요. 자유는 그냥 얻어지는 거 아닙니다. 내가 사는 이 나라가 자랑스럽고 내가 사는 이 나라가 진짜 고마우면요, 표현해야 돼요. 나라 자유민주주의는 지켜서 지켜지는 거지 그냥 있는 거 아니에요. 질서도 중요하지만 나라 체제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진짜 극소수가 발광하고 있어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거. 하나님이 왜 대한민국 이렇게 많은 시련을 줬어요? 누가 양심 있고 누가 하나님이 백성인가 구별하는데 빨리 반응하세요. 안일하게 나중에 정권이 다시 우파한테 돌아오겠지 그런 생각하지 마요. 하나님은 행동하고 믿음 있는 자 보는 거예요. 그 자들이야말로 나중에 천국까지 숨어 있다가 하나님이 나 너 모른다 그럴 때 그때 후회하지 마시라고요. 오로지 믿음, 오로지 행함. 나라 지켜야 돼요. 나라 지키라고 지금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사님, 저 공자학원에 대해 가지고 저기 적어 갖고 오셨는데 공자학원에 가서 좀 알고 계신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공자학원에 대해 가지고.
공작학원이요. 이 사람들은 사회주의를 세뇌화하고 있어요. 자기네 조금 경제 발전됐다고 자기네 그 우리 4.15 총선에 무슨 뭐 컴퓨터에 서브에 뭐 Follow party 그런 거 나오지 않았습니까? 완전 자기네가 자기네 체제로 가자고 세뇌화시키고 교육시키고 문화 배워준다고요? 천만의 말씀. 우리 문화가 더 훌륭한 문화, 더 훌륭합니다. 우리 이 조그만 나라가 경제 발전 그 사람보다 더 발전 이루었고 우리나라가 더 자유롭고 더 청확한 나라지. 거기요. 그 사람들 그 문화 교육 이런 거 시키는 거는 탈이고요. 그 뒤에서는요, 세뇌화 시켜서 공산주의 무슨 평등 뭐 이런 거 교육시켜가지고 사회주의자로 만드는데요. 속지 마세요. 거기 가면요, 공짜로 교육받아요. 세뇌돼서 자기 나라 고마운 줄 모르고 자기가 마귀의 앞제비 되는 것 줄 모르고 그거는요, 죽은 생명입니다. 부모 된 사람도 그렇고 부모 돼서도 이런 거 충분히 의식해야 되고요. 자식은 절대로 공작학원에 보내면 안 돼요. 그거는 자기 자식 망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라 미래가 망합니다. 나라가 망해요. 사회주의 살 수 있으면 우리가 또 북한이 왜 못 살아요? 북한이요, 6.25 전쟁 전에 우리보단 더 잘 살았어요. 왜 못 살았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독재로 나가고 인권을 짓밟고 그러니까 저주받는 거 아니겠어요? 축복은요, 하나님이 축복하면 축복이고요. 하나님이 저주하면요, 그거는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우리가 진짜 사수해야 돼요. 절대로 저 사회주의 여기서 관철시키면 안 돼요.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인데 여기서 뭐 안일하게 내가 숨어 있다가. 그리고요, 국민의힘 그거 우파 정당 맞아요? 저는 국민의힘 너무 아이러니하고 참 국민에게 할 도리가 아니라고 봅니다. 마지막 때에 많은 지식인들, 감히 말하면 대다수 지식인들이 그리스도의 심판받는데 이릅니다. 아이러니하지요? 왜 자기 지식이 자기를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했을까? 자기 지식이 교만해요. 자기 의지 관철시키는데 자기 지식을 사용돼서 자기가요.
예, 여기까지. 예, 제가 편집해가지고 올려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훌륭하세요.
예.